정책사회부 강은지 기자입니다. 인천 연수구가 전국에서 작년에 악취 민원이 가장 많이 발생한 지역인데요. 여기에서 나는 악취의 원인이 사실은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환경공단에서 올해 연말까지 이 악취에 대한 실태 조사를 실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환경공단 악취관리처의 심재식입니다. 오늘 진행하고 있는 사항은 악취 발생원에서 발생하는 악취에 대해서 주민들이 느끼는 악취 빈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격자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온습도 체크하고요.
아, 온습도.
네. 그리고 풍향이 제일 중요하고요.
네네.